커탐그 트리오 데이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둔 워리어스가 클리퍼스 연전을 소화합니다. 지난 맞대결에선 젊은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을 앞세운 골스가 4쿼터 나란히 각성한 커리와 탐슨의 활약에 힘입어 발이 느려진 클리퍼스에게 승리를 거뒀는데요. 오랜만에 연승을 달리려는 골스 대 연패만큼은 면하고 싶은 클리퍼스의 자존심 대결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Take him out of the game, and he'll give you 100%.
커리비티 효과를 듬뿍 받은 그린의 wide open 3점으로 막을 연 경기는 초반부터 원정팀 골스의 일방적인 흐름이었습니다. 특히 사리치와 무디를 동시에 주전으로 올린 골스의 small 라인업이 빛을 봤는데요. 조지의 패스를 받은 주바치의 레이업 정도를 제외 맨의 코너 3점을 막은 그린의 블락을 비롯해 연이어 클리퍼스의 점퍼를 잘 막아낸 골스는 세컨 찬스에서 무디가 진념으로 만든 터프한 fadeaway 점퍼는 물론 그린의 스크린을 빠져나온 커리까지 3점을 적중시키며 일찌감치 두 자리 점수차를 만들었습니다. 한편 클리퍼스는 골스의 약점인 골밑을 공략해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는데요. 혼전 상황 주바치의 연속 득점과 주바치 뒤쪽 공간에서 올라간 레너드의 middle 점퍼로 금세 따라온 클리퍼스. 그런데 여기서 디그린이 또
Much talent on this Clipper squad. Draymond's hit 2 threes.
sagging하는 클리퍼스 수비들을 깜놀하게 만든 back-to-back 3점을 작렬시킨 그린이 오늘 예사롭지 않은 경기력을 선보이며 골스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Draymond's getting all he can eat from deep, and why not? 4 of 5 on threes.
그리고 이런 그린에게 자극받았는지 똑같이 3점으로 응수한 웨스트브룩. 허나 이번엔 잠잠하던 커리가 코트를 수놓았으니 루니의 스크린을 활용해 레너드를 따돌리고 3점을 쏘아올린 데 이어
Corner Curry for three. It's good.
조지를 상대로 한 two-man game에서 절묘한 bounce pass로 루니의 득점도 도우며 기분 좋게 벤치로 물러났습니다. 다만 커리가 빠진 쿼터 막판 부주의한 턴오버로 인해 실점의 빌미를 제공하기도 했던 골스는 그나마 레너드의 허를 찌른 탐슨의 기습 3점 덕분에 11점 차로 1쿼터를 마쳤네요. 2쿼터 second unit 대결에선 양팀이 두 자리 점수차를 사이에 놓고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What this Clipper team relies on power for.
골스가 최근 중용받고 있는 루키 포젬스키의 당돌한 플레이와 아직 죽지 않음을 보여주려는 탐슨 위주로 공격을 풀어갔다면 클리퍼스는 하든을 시발점으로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득점에 가담하며 딱히 벌어지지도 좁혀지지도 않은 균형이 한동안 지속되었습니다.
Take advantage of it. Now he's got it back again. Joseph sets the screen. Podziemski says, I'll take that.
그러던 중 7분경 골스 주전들이 하나둘 재투입되면서 격차가 다시 벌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서 대놓고 테렌스맨을 버리는 대신 인사이드를 막는 데 집중한 골스는 이 수비 성공을 빠른 템포의 역습으로 전환의 재미를 보며 어느새 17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Podziemski finds a streaking
Steph Curry, what a feed, what a finish.
이에 아차 싶어진 클리퍼스는 레너드를 중심으로 반등을 꾀했는데요. 마침 또 탐슨의 3점 미스를 기점으로 커탐구 트리오의 실수들이 속출한 틈을 타 만나면 반가운 루니를 달고 올라간 레너드의 floater를 포함 확실하게 2점을 적립한 클리퍼스는 야금야금 10대2 run을 달리며 간격을 좁혀왔습니다.
Dumps it into Looney, deflected into Theis's hands, ahead to Powell with Thompson to beat, he lays it in.
그런데 이때 타이스에게 슈팅 파울을 얻어내 0점을 잡은 커리가 클리퍼스 추격에 찬물을 끼얹는데 패스 경로를 간파한 deflection 등 좋은 수비로 턴오버를 유발한 커리는 무디에게 찔러준 날카로운 패스가 웨스트브룩에게 가로막히자 shot clock 쫓기는 와중에 직접 공격을 전개.
This first half. Curry, sidestep three in the corner.
We are pretty much in line with that shot, and I
간만에 거친놈스러운 슛터치로 눈 깜짝할 새 혼자 8득점을 몰아치며 19점을 앞선 채 후반으로 향했습니다.
Now the fadeaway below the foul line, it's good. That's a quick 8 points in about a minute's worth of time for Steph Curry.
턴오버가 될 뻔한 상황에서 탐슨의 패스를 받은 무디가 코너 3점을 넣으며 22점 차를 만든 3쿼터엔 어떻게든 점수차를 좁히려는 클리퍼스와 확실하게 승기를 잡으려는 골스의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졌습니다.
21 have led by as many as 22. Harden all alone in the corner for three. It's good.
특히 공수 양면에서 상당한 존재감을 드러낸 디그린의 활약이 후반에도 돋보였는데요. 슬슬 득점포를 가동한 조지가 파웰의 컷인을 도운 패스에 본인도 직접 탐슨을 따돌리고 멋진 and one 하이라이트를 찍으며 따라오자 커리를 미끼로 쓴 split 액션을 통해 클리퍼스를 농락한 그린 또한 끈질긴 수비로 연이어 턴오버까지 유발해내며 쉽사리 클리퍼스에게 추격을 용납지 않았습니다.
Green challenges Zoo, whistle foul.
거기에 수비 중앙을 관통한 사리치의 기가 막힌 cross-court 패스는 물론 바로 포지엠스키의 스틸마저 나오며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던 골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구간 오히려 클리퍼스의 반격이 펼쳐지는데
Harden for three. It's good.
한껏 신난 골스가 높은 에너지 레벨과는 별개로 이 기회들을 매듭짓지 못한 사이 클리퍼스에선 노련미를 뽐낸 하든이 공격을 진두지휘. 바짝 붙은 포지엠스키에게 3자빙을 유도해낸 하든은 이후에도 포지엠스키와의 matchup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자랑하며 순식간에 클리퍼스의 10대0 run을 이끌었습니다.
With a little pace, something that Ty Lue has preached. Harden from the line to the lane.
그러자 더는 안되겠다 싶어진 커리가 수비를 찢은 driving 레이업으로 득점 가뭄을 끊었으나 한번 불붙은 클리퍼스의 공세는 식을 줄 몰랐는데요. 좋은 수비 직후 흥분을 주체하지 못한 포지엠스키의 턴오버와
3 or 4 times.
커리조차 레너드의 갈고리 수비에 힘을 쓰지 못했고 탐슨의 초보적인 드리블 실수까지 겹치며 클리퍼스에게 이제는 2점 차로 따라잡히기에 이릅니다.
Nice! Yes!
그나마 방금 전 실수를 만회하려 한 탐슨이 쿼터 막판 회심의 연속 점퍼를 작렬, 골스가 가까스로 7점차 리드를 사수한 채 마지막 쿼터에 돌입했네요.
경기 내내 잠잠하던 맨에게 4쿼터 시작과 동시에 3점을 얻어맞자 뒤늦게 정신을 차린 골스가 다시 클리퍼스의 추격을 뿌리치려 했습니다.
Paul George are on the floor. Thompson rises for the three. It's good.
하지만 앞서 22점 차 열세도 극복했던 클리퍼스의 반격이 만만치 않았는데요. 이에 빠르게 쿠밍가와 루니를 빼고 1쿼터 재미를 봤던 스몰 라인업을 가동한 커 감독.
But a whistle and a foul against the Warriors.
그러나 선수 교체 후 턴오버가 속출한 것도 모자라 사리치마저 수비에서 클리퍼스에게 공략당하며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고 맙니다.
Theis to the rim and lays it in.
그러던 중 맨의 코너 3점 미스에서 유발된 속공 상황, 커리의 노룩패스 덕에 골스가 급한 불을 끄면서 이 구간 한치의 양보도 없는 클러치 시속 게임이 벌어졌는데요. 골스가 커리를 미끼로 쓴 동료들의 득점으로 달아나려 했다면 클리퍼스는 하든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볼 무브로 응수하며 숨막히는 장군 멍군이 경기 막바지까지 계속되었습니다.
Three. It's a big one. Man, George is open for the three. It's good.
He almost with the strip.
Curry bumped by Harden. Leonard, another pull-up, another bucket. 1 point game again with 2 minutes to play.
그런데 중요한 순간 코치 챌린지에 성공한 골스가 이 균형을 깰 절호의 기회를 잡았는데요.
Into Podziemski and lays it in.
클리퍼스 수비에게 한방 먹인 인바운드 패턴에 맨과 호흡이 맞지 않은 레너드의 볼을 줍줍한 무디는 clear path 파울을 얻어내며 승부의 추가 골스로 기우는 듯 했습니다. 허나 탐슨의 이 catch and 3점이 림을 외면하면서 클리퍼스에게 그만 여지를 남기고 말았으니
Attacks to the rim, lays it in. 21 for Harden, 57 seconds to play.
잘해주던 무디가 자유투 한 개를 흘린 데 이어 공만 보다 레너드를 놓친 탓에 2초 만에 실점을 허용하고 만 것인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골스에게 유리한 상황에서 쐐기를 박을 공격을 준비하는 커리.
Curry the pull-up. Rebound Westbrook. The Clippers looking to push. The shot clock is dark. They're down by 2. George wants it all. The three. Oh, my goodness. Hot damn. Paul George puts the Clippers out in front by 1.
결국 타임아웃을 부른 골스는 또 한 번 커리에게 마지막 희망을 걸었는데
Green for the lead. Clippers win! They battle back from down 22.
최종 스코어 112대 113, 역전패의 명수인 골스가 또 20점 차 리드를 날리며 클리퍼스에게 1승을 선물했습니다. 지난 맞대결에선 클러치 타임에서 커리에게 탈탈 털렸던 클리퍼스였으나 오늘은 레너드가 커리만 보는 그림자 수비를 통해 후반 커리의 야투를 단 10%로 묶으며 공격은 물론 수비에서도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거기에 포지엠스키에게 Welcome to NBA를 시전한 하든의 노련함과 바닥 찍고 귀신같이 반등해 직전 경기의 부진을 만회한 폴 조지의 winning shot 또한 대단했네요. 한편 골스는 오늘도 20점 차 이상의 역전패라는 수모를 당했는데요. 영건들인 무디와 포지엠스키가 선전해 주었음에도 4쿼터 베테랑 형님들이 제 몫을 못해주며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